이 영화를 아이맥스로 보면 정말 뭐 아이맥스가 다 그렇긴 하지만 영화 속에 세계에 여러분이 들어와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느껴질 겁니다. 보고 마음에 드시면 다음에는 이제 돌비 시네마로 보시면 또 다른, 여기는 화면의 크기가 압도하고요. 돌비는 섬세함 그리고 사운드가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참 오랜 세월 바쳐서 그 사이에 이것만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틈만 나면 이 작품 각본을 고치고 고치고 해서 마침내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 순간이 정말 흥행은 두 번째 문제고요. 이렇게 그냥 완성해서 보여드린다는 것 자체로 이미 너무 행복합니다. 여러분 즐겁게 관람하십시오. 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이병헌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이맥스에서 보니까.